조씨 집안에 태어나서 조씨 대접도 못 받고 사는 것이 한이 맺혀 내가 전하께 특별히 청을 드렸습니다. 원래 내가 조씨니 김씨 성은 이제 그만 쓰고 본래 성을 쓰겠다고 하니까 그런 전교를 내려주신 겁니다.
고맙습니다, 마마. 가문에 이보다 더 큰 영광이 어디에 있겠습니까?
최씨 부인께서는 안녕하시지요.
무슨 말씀이신지.
조씨 가문의 정실 부인이 최씨가 아닙니까? <laughs> 그래서 안부를 물은 겁니다. 아버님, 조씨가 김씨가 됐다가 다시 조씨가 되는 세상이니 최씨가 한씨가 된들 어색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?
그 말씀은...
내가 김씨가 됐다가 다시 조씨가 됐는데도 여전히 소실의 딸년이니 그게 원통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. 안 그렇습니까, 어머니?
아이고, 아유, 난 또 무슨 말씀이시라고. 아유, 나는 아무래도 좋습니다. 아, 정실 부인이면 어떻고 소실이면 어떻습니까? 귀인마마의 어민데 뭘 더 바라겠습니까?
어머니는 벨도 없으십니까? 지은 죄도 없이 끌려가 그년한테 금해를 맞고도 더 바랄 것이 없다니요! 내가 어머니를 정실 부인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
그건...
아버님, 한 달 말미 드리겠습니다. 우리 어머니 정실 부인으로 만들어 주세요.
아, 마마, 되는 말씀을 하셔야지요.
안 될 게 뭐가 있습니까? 그렇게 되게 만들면 되지요. 어머니, 잘 들으세요. 소실의 딸년이 임금의 후궁이 된 적은 있어도 중전이 된 적은 없습니다. 그러니 어머니가 조씨 가문의 정실 부인이 돼야지 내가 탈없이 중전이 될 게 아닙니까?